10월말 제 33회 아시아태평양경제협력체 정상회의는 2025년 11월에 대한민국 경상북도 경주시에서 개최될 예정인 아시아태평양경제협력체 연례회의입니다. 2005년 부산 APEC 정상회의 다음으로 20년 만에 대한민국에서 개최되는 두 번째 APEC 정상회의입니다. 제가 방문한 10월 20일에 경주시는 경주 전체가 성공적인 경주 APEC 정상회의 개최를 위해 분주하게 정비하고 있었습니다. 경주를 몇년 만에 방문하게 된 저는 경주의 동궁과월지, 대릉원공원, 천마총, 첨성대, 보문관광단지 등 1박 2일로 여행을 했습니다. 그중첫 번째 여행지 동궁과월지는 안압지 서쪽에 위치한 신라왕궁의 별궁터입니다. 다른 부속 건물들과 함께 왕자가 거처하는 동궁으로 사용되면서 나라에 경사가 있을 때나 귀한 손님을 맞을 때 이곳에서 연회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신라 경순왕이 견훤의 침입을 받은 뒤 931년에 왕건을 초청하여 위급한 상황을 호소하며 잔치를 베풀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신라는 삼국을 통일한 후 문무왕 14년에 큰 연못을 파고, 목 가운데에 세개의섬과 모세, 북동쪽으로 12봉우리의 산을 만들었으며, 여기에 아름다운 꽃과 나무를 심고, 진귀한 새와 짐승을 길렀다고 전해집니다. 삼국사기에는 임해전에 대한 기록만 나오고, 안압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는데, 조선시대 동국여지승람에서 안압지에서에는 임해전이 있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 현재의 자리를 안압지로 추정하고 있고 특히 야경이 매우 아름다워 관광객들이 야경 관람을 위해 많이 찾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여행지 동궁과월지에서 1km 떨어진 신라시대 왕과 귀족들의 고분군 대릉원입니다 경주 대릉권은 경주시 노동동과 황남동에 있는 신라시대 고분군으로 노동동 고분군, 노서리 고분군, 황남동 고분군, 환고동 고분군, 인왕동 고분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동동 고분군은 고신라시대 무덤들로 봉황대, 식리총, 금령총 등이 포함되어 있다. 봉황대는 밑둘레 230m, 직경 82m, 높이 22m로 황남대총 다음으로 규모가 큰 무덤으로 덧널을 설치한 돌무지덧널무덤입니다. 노설이 고분군은 넓은 평지에 크고 작은 고분 14기가 있습니다. 대릉권의 고분군 중 유일하게 공개하고 있는 155호 고분 천마총은 옆에 위치한 황남대총을 발굴하기 위해 시범적으로 발굴한 곳인데 당시 기술로는 황남대총같이 거대한 규모의 무덤을 발굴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1973년 발굴 과정에서 부장품 가운데 자작나무 껍질에 하늘을 나는 말이 그려진 말다래가 출토되어 천마초 되었는데 최근 이 천마가 말을 그린 것이 아니라 기린을 그린 것이라는 주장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천마총은 5세기 말에서 6세기 초에 축조된 고분으로 추정되는데, 금관, 금모자, 새날개 모양 관식, 금허리띠, 금동으로 된 신발 등이 피장자가 착용한 그대로 출토되었습니다. 특히 천마총 금관은 지금까지 출토된 금관 중 가장 크고 화려한 것이다. 실제 유물들은 경주 국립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으니 꼭 한번 들려보길 권합니다. So 대릉권 바로 옆 숭해전은 신라 최초의 김씨 임금인 13대 미추왕과 삼국통일의 대업을 이룩한 30대 문무대왕, 그리고 신라 마지막 임금인 경순왕의 위패를 모신 곳입니다. 원래 신라 마지막 임금인 경순왕의 덕을 기리기 위하여 처음 월성에 사당을 지어, 영정을 모시고 재향한 곳입니다. 세 번째 여행지는 신라의 역사와 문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경주 역사 유적 지구입니다. 세계 유산으로 등재된 경주 역사 유적 지구는 신라 시대의 고도인 경주의 역사와 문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유적 지구입니다. 유적의 성격에 따라 모두 다섯 개 지구로 나누어져 있는데 불교 미술의 보고인 남산 지구 천년 왕조의 궁궐터인 월성 지구, 신라 왕을 비롯한 고분군 분포 지역인 대능권 지구, 신라 불교의 정수인 황룡사 지구, 첨성대, 왕경 방어 시설의 핵심인 산성 지구로 구분되어 있으며, 52개의 지정 문화재가 세계 유산 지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을에 맞는 계절, 꽃과 억새가 반겨주는 경주 역사 유적 지구 방문을 추천합니다. As i 네 번째 여행지는 우리나라 관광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 2025년 10월 31일에서 11월 1일 APEC 정상회담이 열리는 경주 보문관광단지입니다. 2025 경주 APEC 정상회의 장소 경주 화백 컨벤션 센티어가 있는 곳으로. 경주시가지에서 동쪽으로 약 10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명활산, 옛 성터에 보문 관광단지는 전 지역이 온천지구 및 관광특구로 지정되어 있고 도로, 전기, 통신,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컨벤션시티로의 육성, 보문 관광단지와 연계한 간포 관광단지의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등 국제적 수준의 종합관광 휴양단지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후첫 APEC 회의입니다. 계획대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회의에 참가한다면 2022년 조바이든 대통령 이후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3년 만에 트럼프 개인으로서는 2019년 이후 6년 만에 방한하게 됩니다. 또한 이 회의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참석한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 재임 식이었던 2010년 이후 11년 만에 방한하게 되는 국제적인 행사가 잘 진행되길 기원합니다. I am free. I hear your There's no place that I would rather be. So let this moment last. I've searched myself. I've tried to figure out who I am. And you were always there to lift me up. Cause no. No place that I would rather be. So let this moment last. I've searched myself, I've tried to figure.